1983년 조폐공사 역사상 가장 이상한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된 주화 실수 사건. 당시 발행 예정이었던 이순신 장군 도안의 10원 동전은 최종 디자인 검수와 주조 승인이 완료되었지만 뜻밖의 사유로 인해 실제 유통 직전에 전량 폐기가 결정되며 세상에 나오지 않았어야 했던 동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개의 이순신 동전이 유통망 속으로 스며들며 지금까지도 미스터리한 존재로 남아있고 일부는 실물로 발견되어 실제 경매에 출품되기까지 했다는 점에서 수집가들 사이에선 전설이 된 이야기입니다. 당시 조폐공사는 이순신 장군의 도안이 당시의 정치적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이유로 이미 주조한 수천 개를 폐기하라는 지시를 받았고 공식적으로는 유통된 적 없는 존재하지 않아야 할 동전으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내부 실무자의 실수 혹은 의도적인 유출에 따라 극소량의 이순신 동전이 시중에 섞여 나갔고 첫 번째 실물은 2003년 한 화폐 수집가가 도쿄 화폐 전시회에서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후 국내외 수집가들 사이에서 해당 동전의 존재 여부에 대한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2010년경 국내 한 수집가 커뮤니티에서 이순신 장군이 새겨진 10원 동전 사진이 올라오며 실물 존재 여부에 대한 논란이 다시 불붙었고 전문가 감정 결과 해당 동전은 진품으로 판명되어 소더비 경매에 출품되었으며 놀랍게도 최종 낙찰가는 한화 약 4,300만 원, 단 한 개의 동전이 만들어낸 가격치고는 경악할 수준이었죠. 이후 이순신 동전은 유령주화, 실존하는 도시 전설, 금속 위조물이 아닌 정식 주조물이라는 타이틀로 불리며 전 세계 수집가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이와 유사한 사례로 미국에서는 1943년 구리 1센트, 일본에서는 1955년 쇼와 동전의 실수, 판형이 수억 원에 낙찰된 전례가 있어 더욱 신빙성을 얻었습니다. 현재 이순신 동전은 세계 희귀 주화 등록 리스트에 등재된 한국 주화 중 유일하게 발행 취소, 실물 존재 확인 경매 실화의 세 단계를 모두 밟은 사례로 평가되고 있으며 수집가들 사이에서는 만약 또 하나가 발견된다면 1억 원도 가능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감정 전문가에 따르면 이 동전은 일반 10원짜리 동전보다 약간 무거우며 이순신 장군의 흉상이 음각으로 새겨진 형태이며 하단에는 1983이라는 숫자와 한글로 10원이라는 표기가 되어 있어 매우 독특하며 미세하게 각인된 테두리 문양이 당시의 국장 시안을 반영한 것으로 분석되면서 더욱 가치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이 동전이 한국 조폐공사 내부 연표나 시제품 기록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 즉 기록으로도 남아있지 않은 존재라는 것이 오히려 그 신비성을 더하고 있으며 이는 수집가들에게 오류를 넘어선 전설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10원짜리 혹시 뒷면에 이순신 장군의 모습이 새겨져 있다면 그게 단순한 실수품이 아니라 1억 원을 넘기는 역사적 실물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그 동전 간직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계 경매에 출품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들려주세요.